저희 물건이 왜 인기가 좋은지 제가 한번 파악해 봤는데요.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상대적으로 저희 경매 물건이 신축이더라고요. 이렇게 매매 물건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건축 연도예요. 저는 이걸 유심히 봤는데 요번에 포인트는 이게 조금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데, 보시면 건축 연도가 1970년, 65년, 68년 거의 다 보면은 7, 80년대 건물이 정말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인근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신축이기 때문에 더욱더 선호도가 높아진 것 같고요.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 지금 핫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재개발 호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옥션의 이진영 차장입니다. 오늘은 청량리역 개발 호재를 품은 뉴타운 재개발 사업이 한창인 답십리 경매 물건이 나와서 추천드리려고 왔는데요. 이 물건이 저희 마이옥션에서 조회수가 상당히 핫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찾아보고 있는 경매 물건인데 왜 핫한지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은 사건 소개부터 해드리겠습니다. 2023 타경 3308 다가구고요. 동대문구 답십리동에 위치한 경매 물건입니다. 임의 경매로 나왔고요. 감정가는 6억 4,699만 4,400원이고요. 지금 저희가 유찰이 3번 되었지만 한번 변경으로 인해서 80%의 가격에 진행이 되고요. 건축물 현황을 보시면은 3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용 승인일자는 2017년 12월 22일로 비교적 준신축입니다. 저희 건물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뷰티 캐슬이라는 다가구 건물이죠. 이렇게 준신축답게 상당히 깨끗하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제시의 건물들도 곳곳에 보이네요. 옥상에도 제시의 건물이 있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런 제시의 건물이 있으실 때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건축물 대장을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여기 위반 건축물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입찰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물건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저희 마이옥션 홈페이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물건의 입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답십리 주민센터가 딱 보이네요. 그리고 인근에는 학군을 보시면은 남쪽으로는 서울 군자초등학교, 서쪽에는 답십리 초등학교가 보이고요. 정농초등학교도 보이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역을 한번 살펴볼까요? 5호선의 답십리역과 장안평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2호선 신답역과 그리고 용답역도 보이네요. 그리고 요즘 정말 핫한 지역이죠. 청량리역이 여기 이렇게 보여요.
여기 이렇게 역세권 지역이라서 5호선, 2호선, 1호선을 두루두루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간단히 살펴보면요. 5분이 보이시네요. 근데 이분들 중에 또 한 분은 임차권 설정을 하고 이사를 나가신 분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 임차권 설정을 하셨고 하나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토지 등기부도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근저당권 밑으로 이렇게 가압류, 임의경매, 압류 보이시죠? 예상 배당표를 한번 살펴보면요. 저희가 아까 임차인 현황에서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제 오늘은 요 사건을 좀 간단하게 넘어가고 있는데 대항력이 다 없다고 나와 있죠. 근데 여기서 또 간과하시면 안 될 게 여기 보시면 배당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게 왜 배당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되었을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권리를 보시면 소액 임차인이 보이실 거예요. 소액 임차인들은 법적으로 보호가 되는데요. 근저당권 설정일 2018년 11월 2일 기준으로 소액 보증금에 대해서 받으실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3,700만 원씩 배당이 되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마이옥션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 물건이 되게 핫하다고 했잖아요. 왜 인기가 좋은지 제가 한번 파악해 봤는데요. 그 이유 중에 첫 번째는 상대적으로 저희 경매 물건이 신축이더라고요. 국토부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면요. 요 동대문구 답십리동 다가구 주택에 대해서 이렇게 매매 물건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보셔야 될 게 건축연도예요. 저는 이걸 유심히 봤는데 요번에 포인트는 요게 조금 더 크게 작용하지 않았을까 하는데 보시면 건축연도가 1970년, 65년, 68년 거의 다 보면은 7, 80년대 건물이 정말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인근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신축이기 때문에 더욱더 선호도가 높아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농동과 그리고 답십리 주변이 완전 핫하잖아요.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 지금 핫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재개발 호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전농 7구역 보이시죠? 그리고 답십리 요 일대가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대대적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전동 답십리 뉴타운 보이시죠? 여기가 정비가 아주 깨끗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면 청량리역이 보이실 거예요. 청량리역 개발 호재로 인한 반사 이익을 누릴 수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 청량리역이 우리나라 최대 교통 요충지로 거듭날 거라고 하더라고요. 무려 9개 노선이 지나가는데요. 여기 보시면 9개 노선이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메리트가 있는 지역이고요. 다음으로는 송파 의정부로 연결되는 동부권 주민들의 핵심 도로죠. 동부간선도로가 지하화되는 사업을 시행을 할 건데요. 대우건설이 BTO 방식을 통해서 올해 하반기 착공 예정이라고 하고요.
2019년까지 완공 목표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부간선도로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상습 정체 구간이기 때문에 교통 체증이 정말 심각한 지역이죠. 그리고 요즘같이 집중호우가 있을 때는 그 통행이 불가했어요. 그래서 상당히 불편했는데 이 지하화를 통해서 상당히 개선될 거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 지하를 통해서 의정부에서 평택까지 이어지는 한 번에 갈 수 있는 도로도 개통이 된다고 합니다. 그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계시는 저희 이제 답십리 이 물건들이 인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개발 호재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건 정말 간략하게 알려드린 거고요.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자료 조사가 다 되어 있으니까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상세하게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동대문구 답십리 지역은요, 장기적인 가치에서 보신다면은 잠재력을 상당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개발 호재도 많고요. 그리고 아직 가치가 다 반영되지 않은 좋은 지역이라고 보이고요. 이와 같은 재개발 지역의 물건을 시세보다 싸게 저렴하게 낙찰받고 싶으신 분들은 요 아래 보이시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면은 상세하게 분석해드리고 낙찰받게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 물건 설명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 우.